안녕하세요. 건강한 피부를 전달하는 쭈상궁입니다. 오늘은 클렌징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저번 촬영에서 모낭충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세안법으로도 없어질 수 있게 하는지 올바른 세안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요즘 미세먼지 심하잖아요. 미세먼지? 미세먼지도 깨끗하게 클린을 해야 되고 세안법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거는 루미스파입니다. 루미스파. 일반 세정하고는 다르게 얘가 요렇게 누르면 반대로 돌아가요. 반대로. 우리 빨래 짤 때 이렇게 짜잖아요. 그래서 모공 속에 있는 피지를 반대로 짜주면서 얘가 뽑아져 나올 수 있게끔 해주고, 보시다시피 얘는 진동이 있어요. 피부 속 깊이 들어가서 운동을 또 해줘요. 탄력도 생기게 해주고 노폐물도 빼주고, 어, 모낭충의 그 약산성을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클렌징이 약산성인지 제가 먼저 테스팅한 다음에 저희 다른 상공님께서 오셔가지고 제가 시연을 하는 거, 하는 방법, 어디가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산성 테스트를 먼저 해드려야 되잖아요. 저번에 피에이치 사에서 육 정도의 약산성이면 모낭충이 살지 않는 환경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죠?
네.
자, 역시 수돗물이기 때문에 알칼리성을 띠고 있고요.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약산성입니다. 클렌징 워터도 제가 오늘 클렌징 워터로 클렌징을 먼저 일 차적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루미스파 클렌저입니다. 어떻죠? 피에이치 밸런스가 사에서 육 정도 노란색을 띠는 게 맞죠? 약산성이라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그럼 이 약산성인 클렌징 워터와 루미스파 클렌저로 세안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하상궁께서 어, 와주실 거예요. 하상궁님. 네, 우리 하상궁님은 서초동에서 <laughs> 앉아주세요.
아, 불편했어요.
네. 먼저 어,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십 분 거리죠.
아, 그렇죠.
<laughs>
엄청 먼 거리에서 오셨어요. 네, 서초동에서 메이크업 샵을 하고 계시는 아티스트이십니다.
속눈썹 아이래쉬입니다.
다시 들어갈게요. <laughs>
<laughs> 아, 정말 십오 년 지기 맞습니까? <laughs>
어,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오셨어요. 반쪽은 지워드리고 반쪽은 그냥 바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왜냐하면 얘가 메이크업도 그냥 다 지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클렌징 워터, 클렌징, 어, 루미스파 클렌징으로 네네 해드릴게요.
얘가 뭔가요? 오늘 하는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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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렌징 워터로 일단 먼저 일 차적으로 메이크업을 지우도록 할게요. 왜 여자분들도 너무 피곤하거나 아니면 술을 많이 드신 경우에는 화장을 안 지우고 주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시 그런 적 있으세요?
음, 많지요.
그죠? 근데 루미스파는 귀찮아도 그냥 하게 돼요. 근데 세수를 안 하고 자는 게 진짜 피부에 안 좋대요. 미세먼지 같은 게 굉장히 많잖아요. 메이크업 잔여물도 많지만. 네.
이렇게 닦아드리고, 루미스파는 이렇게 헤드를 탁 끼우면 돼요. 뺄 때도 그냥 이렇게 빼셔서 세척만 하면 돼요. 실리콘 헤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이 없어요. 네. 이거는 그냥 물이거든요. 물을 세수할 때 물 묻히듯이 놀라지 마세요. 자, 이쪽도 할게요. 지금 한쪽은 클렌징 워터로 닦아냈고 한쪽은 메이크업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두 군데를 루미스파 헤드에도 요렇게 물을 묻혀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루미스파를 한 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 하시면 되고요. 여기다 하셔도 되고 얼굴에다가 요렇게 바르고 하셔도 돼요. 그거는 상관없으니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스파는 세게 문지를 필요가 없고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올려주시면 돼요. 타이어 자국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지금 맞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코, 블랙헤드 많이 있잖아요. 화이트헤드나 그 코를 잘 해주시고 이마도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눈썹 쪽. 자, 이 면이 그냥 피부에 닿으면 돼요. 그리고 요쪽에다가 해서 림프 좀 풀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 루미스파 헤드 면이 피부에 이렇게 밀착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드륵드륵 소리가 나는 것은 옆으로 옮기라고 이마, 이마 볼, 턱 요렇게 사 분면으로 삼십 초씩 드륵드륵 할 때마다 옮겨주라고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지금 이 분을 했고요. 요쪽은 메이크업을 지금 안 지운 상태거든요. 요쪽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그대로 면이 닿는 부분에서 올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불편하지 않으시죠?
네.
말해도 돼요. 불편하면 말씀하세요. 자, 턱도 요렇게 관리를. 음. 그러니까 루미스파는 세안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운동을 또 시켜주는 거예요. 피부 속 운동을. 그래서 요런 볼 옆에 부위가 탄력이 많이 생겨요. 탄력이. 자, 이제 끝났습니다. 보시면 화장품 찌꺼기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딱 떼서 세수할 때 같이 그냥 닦아내 주시면 돼요.
자,
찬물인가요?
아니요, 시원한 물이요.
<laughs> 찬물이네요.
손을 좀 올리시고 상국님. 네, 물 세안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laughs> 벌칙 아니죠? <laughs> 벌칙 아니죠?
네, 벌칙 아닙니다. 지금 어, 너무 신발 높은 거 아닙니까?
벌칙 같습니다. 저 고름 풀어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긴요.
<laughs> 괜찮아, 이제 하는 거죠?
하면 되죠?
세수하면 되죠? 우아하게 세수를 참 잘하시네요. 아, 여기 거품 남아있어요, 아직.
아직 있어요?
다시 물 닦아주세요.
더러워서 못하겠어요, 이 물.
물 한번 닦아주세요.
<laughs> 아, 진짜 비누 맛이 막 나. <laughs>
대박. 더러워. 더럽지. 깨끗하게 세안하도록 할게요. 루미스파 클렌징 워터로 일 차 세안한 곳과 세안하지 않고 바로 한 거. 자, 두 군데로 세안을 했습니다. 자, 지금 세안을 했어요. 음. 자, 이제 앉아주세요. 피부가 세안을 해서 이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가 굉장히 깨끗해졌거든요. 이 상태에서 진정 보습에 너무 좋은 거 해드릴게요. 하상국님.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릴리프 팩을
릴리프 팩은 어떤 효능이 있어요?
어, 진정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요즘처럼 여름철에는 얼굴에 열이 많잖아요. 열을 빼주시는 게 관건이에요. 근데 열에도 굉장히 좋고 보습에도 수분이 엄청 많아서 보습에도 엄청 효과가 좋습니다. 마스크팩하고 십오 분, 이십 분 있다가 떼어내야 되는 거 아시죠, 하상국님?
아우, 알지요.
네. 안 떼어내면 어떻게 되지요?
그건 모릅니다.
아, 알려드릴게요. 노폐물이 다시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십오 분, 이십 분 있다가 왜 우리 그냥 하고 자잖아, 막 얼굴에 붙여놓고 자잖아요. 귀찮아서.
마스크가 혹시 작게 나왔나요?
아, 사람만 <laughs> 가만히 있어봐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아니, 왜 이거 작게 나왔어요?
아, 찢어, 찢어줄게요. 잠깐만 있어봐요. 여기 눈을 좀 찢어야, 눈이 왜 이렇게 커요? 눈이 커서 그래요. 이거 좀 찢어야 되고요.
저 입술 먹게 생겼어요.
어, 입술도 찢어줄게요. <laughs> 있어봐요. <laughs> 네, 됐어요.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원액들이, 그렇죠.
엑기스요?
엑기스가 있어요. 여기 엑기스를 또 아까우니까 요 남은 거 팔하고 막 목 같은 데다 해주셔도 굉장히 좋아요.
음.
자, 이렇게 남은 거를 해주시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놔두시면 되고, 요렇게 실리콘 헤드로 되어 있는데 계란 실험이 나올 거예요. 계란 실험 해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계란 노른자가 터져야 되는데 얘는 굉장히 실리콘 헤드라서 부드러워서 계란이 터지지 않고 진동이 피부 속 깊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공 속 깊이 들어있는 노폐물을 빼주고 그 다음에 리프팅을 얘가 엄청 많이 때려주거든요. 피부를. 그래서 몇만 번을 두들겨주기 때문에 피부 피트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음,
그러면 모공 깊이 있는 거를 빼준다고 했는데, 그러면 저희가 이거를 하고 다시 이제 메이크업을 했을 때 그 깊이 이렇게 빼는 거에 그 메이크업이 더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음. 네네. 네네네. 아니죠. 얘가 수축까지 다 해줘요. 어, 모공만 커지게 하는 게 아니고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을 빼주고 수축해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탄력이, 탄력이 생기면 모공이 늘어지지 않잖아요.
음, 그쵸.
딱 조여주죠, 이렇게.
음, 쪼여주죠.
그래서 조여주죠. 그래서 피부가 아주 쫀쫀해진다고 할 수 있어요.
음.
쫀쫀. 피부가 쫀쫀, 탄력, 그 다음에 클렌징까지 되는 거죠. Understand?
Understand?
오케이. 어, 릴리프 팩의 장점은 화장이 굉장히 잘 먹어요.
음.
하고 나서도. 어, 피부 진정, 보습까지 해주시고 화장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사용을 하시면 열감도 삭히고 피부가 열려있는 곳이 확 수분으로 채워주는 거죠. 그래서 릴리프 팩을 오늘 해드렸어요.
저희 뉴스, 뉴스킨의 수분팩하고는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수분은 수분이 엄청 많이 함량이 되어 있지만 얘는 진정까지 되는 거예요.
아, 진정까지?
수분의 진정. 예, 그래서 이 초록색은 진정, 트러블, 특히 트러블 있으신 분들 하면 피부 진정도 되고 열도 내려주고 보습도 되고 얘가 많은 역할을 하는 아이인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뭐 화이트닝 마스크팩도 있고 주름도 있고 그 다음에 수분도 있지만 요 릴리프 팩을 많이 이용하시면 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동안에 제가 릴리프 팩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고요. 루미스파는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부 클렌징, 노폐물 제거, 그 다음에 탄력, 얼굴 운동까지 시켜줘서 라인도 잡아주고 모낭충도 생기지 않는 약산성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어, 저번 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산성 환경을 만들어주죠. 그리고 클렌징, 피트니스, 탄력까지 주는 어, 여러 가지를 해주는 도깨비 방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수다를 떨다 보니까 십 분, 십오 분이 지났어요. 이제 떼셔도 되니까 떼드릴게요. 자, 떼도 피부에 보습 탄력을 줘서 피부가 진정된 상태입니다. 그럼 오늘은 클렌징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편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예.
뜰라, 뜰라.
다음 편에 그럼 만나도록 할게요. 뭐였지?
시작! 깜삐!
비쭈! <laughs>